안녕하세요. 진터보 남양주점입니다. 어, 오늘 작업 차량은 포터투 백이십육, 어, 백이십육이고요. 어, 작업하는데 오늘 좀 상당히 애를 먹었는데 일단 어, 시운전을 지금 나온 상태에서 이게 삼십만이 넘은 차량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지금 짧게 운행을 해 보셨는데 변화된 거나 좀 좋아진 거 그런 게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어, 우선은 중간 좀 밟으면 차가 확실히 잘 나가는 것 같고요.
예. 음,
그리고 핸들의 진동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
음, 진동하고,
네, 그리고 지금도 언덕 올라가고 있는데 힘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예.
이게 엑셀 힘이.
어, 뒤에서 한 번 더 밀어주는 느낌?
네네네. 그리고 전환 기어 놓고 엑셀 놓으면 웅 하면서 원래 이렇게 뒤에서 이제 잡아당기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
예, 뒷당김이 생겼는데,
예, 예. 그게 사라졌어요, 지금. 딱 지금 딱 처음 타자마자 느낀 게, 예, 지금도, 예.
그리고 지금 상태하고 한 이틀이나 삼 일 지난 다음에 얘가 학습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차가 많이 변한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.
지금도 많이 달라져가지고, 그래서 이, 네,
어, 그러면 이, 이 정도면은 처음 타시는 분들이 어, 느끼고 와 소리 나올 정도는 되겠어요?
네. 아, 와, 나오죠. 근데 이제 처음에는 비싸다 생각했는데, 이거 달고 나니까, 어, 막 돈이 좀 안 아까운 것 같아요.
아, 와 나와요? 예. 음.
왜냐면은 이 정도 진동 사라지고, 이 정도 파워 나면은 달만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사장님은 예전에 그, 어, 프로펠러형 그런 것도 달아보셨잖아요.
그거는 제가 경차 탔을 때 옛날에 달아봤는데, 그거는 처음에 엑셀링 할 때 효과 있다가 나중에는 속도도 안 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게 프로펠러다 보니까 그게 빠져가지고 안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빼가지고 버렸어요.
예. 음. 그죠, 그죠. 아무래도. 예. 지금 거는 많이 개선되고 사장님이 직접 느껴보셔도 좀 다르죠?
네네네. 지금은 어차피 이게 안전하게 생겼고 문제될 부분이 없으니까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어. 이 정도면 사장님이 주변에, 어, 소개시켜줘도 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까?
네네. 소개 많이 해야죠. 이 정도면 뭐 <laughs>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. 어, 다음에 또 좋아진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참고 자료로 쓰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진터보 남양주점이었습니다.